이모, 내가 피아노 치면 이모가 노래해.
알았어.
시, 시, 시작.
It's alright. 우리 집으로 가자. It's alright. 우리 집으로 가자.
멋진
십 분 뒤에 저 앞에서. 그 다음에 뭐였지?
널 기다리고 있을게.
It's alright. 우리 예찬아, 십 점 만점에 십 점 같이 부르자.
알았어.
피아노 치면서 해줘. 시작.
십 점 만점에 십 점. 아래로 멋져 위로 멋져. 십 점 만점에 십 점. 아래로 멋져 위로 멋져. 십 점 만점에 십 점.
머리부터 발끝까지 모두 다 십 점 만점에 십 점. 나를 보고 웃는 게 십 점.
자, 네, 이모 노래 불러.
알았습니다. 노래를 할게요. 랩도 하고요.
<laughs>
소울 넘치죠?
이모 멋진 춤도 춰야지.
알겠어.
이렇게.
어떻게? 이렇게?
이모가 춤, 춤 추고 싶은 대로.
이모 춤 별로 안 추고 싶은데?
그래. 잠깐만! 잠깐만!